이제 저 뭐지? 아, 우선 저기 인사부터 하고 안녕하십니까. 2층에 어저께 난 이제 오늘 종로 세미나를 가야 되니까 저 서울에서 일 보고 있는데 와이프가 뭐 먹고 싶다 그래서 뭐 어디 간대 시내 뭐 맛있는 거 아닭인가 뭐 요즘 20살짜리들이 가는 치킨집이 있대. 거길 가가지고 밥을 먹는데 어제 나 올라이트 했어.
어.
잠 한숨도 안 자고 내가 바깥에서 영어 보고 다녔거든.
응?
근데
그렇게 하지 말라고, 오빠.
내가 이야기하잖아. 내가
아니, 평생 동안 애터미 하려면서 그렇게 하루에 올라이트를 해버리면은 이게 저기 한다니까, 패턴이. 한 번 패턴 망가지면은 그 회복하기가 너무 힘든 거야. 그러니까 위도 마찬가지고, 이거 한 번 이제 매운 것이 땡겨가지고 이를 한 번 먹잖아. 매운 걸 먹잖아. 그러면 이거 확 뒤집어지면은 이게 예전에 젊었을 때야. 그 다음날 뭐 화장실 가가지고 하불고 그 다음에는 회복이 빨랐는데, 이제 우리 나이에는 그 재생 능력이 그렇게 빠르지가 않잖아. 그러면은 막 한 달이고 고생해야 돼. 이거 뭐야, 이염 약 먹고, 응? 그러니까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올라이트 하는데 그 다음에는 또 패턴이 그렇게 빨리 안 온다니까. 그렇게 우리 평생 애터미 할 건데, 또 어저께 올라이트를 해버렸어. 그렇게 하지 말라고, 지발.
여보, <clears throat> 지금 완전히 에너지 팡팡 넘치잖아.
언덕, 어?
자고 일어나니까 아무렇지도 않아.
아니, 그러니까 자고 일어나서 아무렇지도 않는데 그 피로감이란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먹고 그런다 해도 이게 쌓이게 된다니까. 그럼 나중에 이제 번아웃이 오잖아. 그럼 또 힘들어져.
유경아, 잘 들어봐. 내가 이 목 디스크 아파가지고 8년 동안 잠을 전혀 못 잤잖아. 어? 내 몸을 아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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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나를 아끼고 아끼고 오후 4시 전에는 밖에 나가지도 않고 집에서 계속 심신 안정을 유도하고 편안하게 쉬고 운동이나 조금 하고 살았잖아.
응.
뭐가 좋아졌는데? 하나도 안 좋아져. 근데
아니, 어찌 됐든 간에 내 말은 먹고 자고, 어? 먹고 자고 싸고 이거를 하면서 해라고. 기본 오빠가 지금 예를 들어서 젊은 애도 4시간 자면 힘들잖아. 점점 점점. 고3 때나 4시간 자지. 오빠는 지금요 고3이 아니시다고요. 그 말은 알겠지? 오빠 말도 무슨 말인지는 알겠지만 오빠는 지금 오빠와 나는 열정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뭔가를 하게 되면 안 피곤해. 당연하지.
이 무드가 떴을 때 뭐 24시간 생각도 그렇고, 어? 우리는 알잖아. 그 감정의 기복이 굉장히 큰 사람이기 때문에 감정이 이렇게 올라왔을 때는 24시간 잠을 안 자도 피곤 안 하다니까. 나도 그거를 알아. 아는데 이제 다운될 때가 있어. 있어. 뭐 애터미 한다고 안 다운되겠어? 그때는 이제 완전히 피곤해서 안 된다 이거 몸이 완전히. 그러니까 그거를 조절을 좀 잘 하라고. 오빠가 먹는 영양제도 그렇고 우리 호르몬이잖아. 호르몬 변화를 잘 해야 되잖아. 갱년기도 오빠가 몇 년째 갱년기잖아. 애터미 약을 영양제를 먹는다고 갱년기가 아예 뭐 없어지는 않는 거잖아. 쉽게 말하면. 그러니까는 수면은 엄청 어?
안 해봤으면 안 해봤으면 말을 하지만 될 수도 있어. 될 수도 있어.
아니 그러니까 수면은 어, 그래 뭐 최위까지 가면은 그 사람은 그럼 참 안 자고 살으셔야 되겠네. 오빠 최위로 가면 아주 그냥 하늘을 날겠지.
응. 저기 어제 내가 2층에 집에 딱 이제 외식을 하고 집에 딱 들어오자마자 이제 손님하고 와이프는 1층에 가서 너희들 거기 자 그래놓고 나 2층 가서 좀 씻고 내려올게.
아,
아니면 그냥 거기서 자든가 하고 했는데 2층에서 씻으려고 딱 올라갔는데 너무 추워서 얼른 불을 피웠지. 15도라 막 들어가면 되게 따뜻해. 근데 한참 있으면 15도가 좀 썰렁해져. 그러니까 이제 불을 피우고 살짝 방바닥이 너무 지글지글 끓으니까 이불을 항상 내가 덮어놓거든. 아랫목처럼 따뜻해. 시골의 아랫목처럼. 이불 속에 싹 들어가고 잠깐만 좀 있어야지 하고는 잠들어 버렸어. 부엌 불도 켜놓고 안방 불도 켜놓고 건너방 불도 켜놓고 거실 불도 켜놓고 다 온 동네 불 다 켜놓고 뻗어 잤는데 옆에는 이제 노트북도 켜놓고 새벽인지 어쩐지 모르는 누가 문 여는 소리가 들려 깜짝 놀라더라고요. 우리 와이프가 약을 입에다 밀어 넣으면서 이거는 먹고 자야 된대.
뭐 올라이트 한 게 아니네.
어?
올라이트 한 게 아니야. 자꾸만.
그제.
아, 그제 올라이트 했다고?
어. 그제 올랐다고 어제는 몇 시에 잤는가 모르는데 아침까지 푹 잤지. 근데 내가 푹 잤다는 거는 자다 깨다 자다 깨다 자다 깨다 자다 깨다 계속 잤다는 이야기고, 잠을 안 잔다는 건 자다 깨면 한숨도 안 잔다는 거고. 나는 근데 이제 요즘에는 어떻게 하냐면 자다 깨도 눈을 다시 감아. 잘라고. 그래야 내가 사니까.
그치.
근데 다시 잘라고 눈을 감을 수 있는 게 애터미 때문이라 이 말이야. 애터미를 해야 되니까 자야 되잖아.
그치.
그제는 오후 4시까지 내가 어디를 안 가니까 안 자도 되는 거야. 조금 이따 자도 되고. 근데 지금은 계속 자려고 애를 쓰지.
그럼.
그러니까 너무 무리는 하지 마셔.
무리 안 해.
천천히, 천천히.
무리 안 해.
에이, 우리 오빠는 무리 아닌데, 언니랑 나는 지금 너무, 너무 급하게, 급하게 가면 체한단께.
나는 할 때 하는 놈이야. 돈도 한번 벌 때 벌어놓고 끝까지 쓰는 놈이고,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쇠뿔도 단 김에 뺀다 그러잖아. 지금 나는 그냥 뺀 거야. 빼고 있는 중이야. 내가 어느 단계가 딱 되고 시스템이 완전히 딱 안착이 되고 내가 완전히 세뇌가 되고 뭐 적당히 해도 된다고 싶을 때 적당히 하면 되잖아. 지금은 적당히 해버리잖아. 죽을 때까지 열심히 할 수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사람은 할 때 해야 돼. 내가 그걸 알아. 그러니까 나를 여기다가 지금 세뇌를 시키고 있는 중이야. 내 몸을 완전히 습관을 들이려고. 7분 돼붙어. 유경아, 잠깐만 기다려. 저 영상을 7분만 찍으라며. 너무 많이 찍어버렸네. 오늘은
지금 역자.
밥 먹는 영상만 찍으려고 했는데 나는 보통 한 20분, 30분 막 하루 종일 찍잖아요. 근데 우리 여동생이 조금만 찍으래요. 그러니까 요 7분만 찍을게요.